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랜만에 복근 루틴 준비했고요. 20분인데 굉장히 빡셀 거예요. 지금부터 복근 운동 시작할게요. 바닥에 누워서 10초 있다가 시작합니다. 화이팅! 누워서 팔다리를 천장으로 들어주시고 팔다리를 교차해서 천천히 뻗었다가 가져올게요. 이때 팔다리가 뻗을 때에는 등이나 허리가 뜨면 안 되고 최대한 코어에서부터 팔다리가 뻗어져 나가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가져오고 천천히 컨트롤하고 가져오고 호흡은 마시면서 팔다리를 멀어지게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가져오고 다시 마시면서 팔다리가 멀어졌다가 내쉬면서 가져올게요. 허리가 뜨거나 몸통 안정이 불안정한 분들은 이대로 버티고 계셔도 괜찮아요. 몸에서부터 팔다리가 같은 속도로 갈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잠시 두 다리를 가슴으로 안아주시고 크런치 진행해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컬 동작을 했다가 천천히 누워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턱은 당긴 상태에서 몸통이 전체적으로 앞쪽을 향해 접혔다가 천천히 눕는 패턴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목이 아픈 분들은 손으로 꼭 머리를 받친 상태에서 팔의 무게가 아니라 몸통에 집중해서 내 복부 근육이 충분히 수축되는 거에 계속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상체가 완전히 올라왔을 때는 1초 정도 멈췄다가 천천히 누워줍니다. 상체가 올라올 때 엉덩이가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자, 다음에 다리를 들어주시고 준비합니다. 발끝을 터치할 거예요. 이렇게 내쉬면서 자, 마찬가지로 목이 아픈 분들은 한 손으로는 이렇게 목을 받치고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 복부 근육이 충분히 자극이 안 된다면 기초 동작으로 돌아가서 기본 복부 근육을 쓰는 느낌을 잡은 다음에 다양한 이 복근 운동 루틴을 따라 하시면 돼요. 또는 상체를 올라온 상태에서 짧게 발끝을 향해 계속 뻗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복부가 진짜 찢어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50초 운동 10초 휴식이기 때문에 10초 휴식이 굉장히 짧게 느껴질 거고요. 다음 동작은 다리는 90도로 유지하시고 팔은 이 상태에서 다리는 고정, 팔과 머리가 하나가 돼서 가슴이 허벅지한테 가는 느낌으로 컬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내쉬고 돌아오고 내쉬는 호흡과 함께 복부 근육을 수축하고 돌아옵니다. 내쉬고 다시 복부 근육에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지만 자극점을 훨씬 더 끌고 갈 수 있어요. 내쉬고 다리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상태예요. 자, 다음은 레그 서클 동작을 진행할 거고 먼저 바깥쪽을 향해서 두 다리로 원을 그리고 모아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원을 그리고 모아서. 이때 골반이 고정되어 있어야 되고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맨 처음에는 작은 원으로 시작을 해주세요. 작은 원을 그리다가 가능하신 분들은 좀 더 크게, 그리고 큰 원을 그리면서 좀 더 내 몸에서 멀어지게끔 다리를 보내보는 거예요. 다리를 멀리 뻗으면서 스트레치하는 느낌으로 진행하셔도 좋고요. 최대한 상체는 고정되어 있고 다리로만 원을 그리고 이 골반은 고정되어 있도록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난이도를 높이고 싶은 분들은 상체를 약간 올라오게 한 상태에서 진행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안쪽에서부터 시작되는 원을 그릴 거고 마찬가지로 작은 원을 그리기 시작하고 컨트롤이 되면 조금 더 큰 원으로 바꿀 거예요. 골반에서 소리가 많이 나는 분들은 양손을 엉덩이 아래다 두시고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골반 고정을 도울 수가 있고, 저는 다리가 너무 무거워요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상체가 좀 더 올라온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복부에는 더 집중이 되면서 다리는 좀 더 쉽게 컨트롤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리가 쭉쭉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세요.
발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끔 발의 각도는 그대로 유지되고 원의 크기는 일정하게 가져가 주세요. 자, 다음 scissors 가볼게요. 상체 올라오고 다리는 펴고 한쪽 다리씩 스트레칭 하듯이 교차해서 다리를 당겨줄게요. 다리가 정말 가위질 하듯이, 그리고 골반은 바닥에 고정돼 있어요. 다리가 교차되면서 11자 복부 라인들이 쭉쭉 늘어날 수 있도록 다리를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컨트롤하면서 서로 멀어지게끔, 특히 당기는 다리 쪽에 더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와, 잘 따라하고 있죠? 자, 다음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이에요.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뻗어서 반대쪽 무릎을 향해 팔꿈치가 터치하는 느낌으로 올라올 거예요. 내쉬는 호흡과 함께 자, 팔꿈치가 다가가지만 무릎이 너무 내 몸쪽으로 오지 않도록 하체는 고정을 하고 상체를 트위스트하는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복부가 앞쪽에서 X자 근육으로 수축되는 느낌으로, 목의 힘이 아니라 팔꿈치와 상체가 한 번에 반대 방향으로 트위스트 돼요. 좋아요. 내쉬면서 오! 한쪽 복근만 <laughs> 너무 당겨요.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다리는 고정해두고 반대쪽을 향해서 올라와 주세요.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가 앞으로 올라오는 느낌과 함께 트위스트 되는 게 조금 더 복부 수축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더 높이, 멀리 내쉬고 양쪽 엉덩이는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내쉬고. 좋아요. 잘하고 있죠? 복근 당겨놓고 트위스트. 하나 더 갈게요. 잠시 무릎을 안아줍니다. 후. 자, 다음 쉽지 않아요. 발끝 쪽으로 손을 살짝 터치해서 서로 멀어져요. 다시 안아주고요. 발끝 방향으로 터치. 그 다음에 멀어져서 hollow. 잘하셨어요. 다시 올라와서 저 방구 안 꼈어요. 등에서 소리 나는 거예요? 후. 천천히 멀어져서 hollow 동작. 복부가 찢어지는 느낌이 난다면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Hollow 동작할 때는 숨을 살짝 참아주셔야 돼요. 홀드. 돌아오고. 라스트 한 번 더. 오, 잘하셨어요. 자, 다음 조금 더 복부를 깊게 타깃을 해볼 건데 천천히 sit-up을 하는 거예요. Slow sit-up. 복근이 너무 아파서 안 일어나죠. 자, 올라와서 와, 현타 오네. 다시 올라와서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다시. 안 올라와줘도 괜찮고요. 이 동작은 올라오는 느낌만 쓰셔도 돼요. 지금 몸이 약간 너무 힘드네요. 다시 이렇게 집중해서 천천히 올라오는 순간에 발로 바닥을 좀 무겁게 이 뒤쪽 근육들이 바닥을 향해 있어줘야 돼요. 우와, 잘하셨고요. 자, 일어난 김에 러시안 트위스트 할 거예요. 다리 고정하시고 상체 트위스트. 내 몸 안에 가장 깊숙이 있는 그 코어 근육을 기준으로 내 몸이 회전을 하는 거예요. 코어 근육을 내 몸 중심에 박혀있는 돌이라고 생각하고 그 돌을 계속 중심 잡는 데에 집중을 할 수 있게끔 하셔야 돼요. 자, 힘든 분들은 다리를 살짝 내려놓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 숙련자분들은 다리를 올려놓고 계속해서 중심을 잡으면서 뒤로 허리가 꺾이는 게 아니라 내 등 가장 안쪽으로 코어를 박아두고 그 앞에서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절대 허리 통증이 있으면 안 됩니다.
할만하죠? 자, 마운틴 클라이머 가볼게요. 마운틴 클라이머. 자, 마운틴 클라이머 갈게요. 상체 근육 다 고정해 놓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힘을 써서 복부 근육을 앞쪽으로 끌어올려주세요. 어깨 위치까지 계속 움직이게 되면 오히려 복부 근육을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상체는 고정한 상태에서 배꼽 부위를 쭉 끌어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무릎을 가슴까지 가져와 주세요. 좋아요. 하나 더. 자, 다음은 플랭크 자세에서 골반을 좌우로 트위스트 해줄 거예요. 자, 허리가 바닥으로 푹 꺼지지 않도록 양쪽 골반을 좌우로 트위스트해서 살짝 담그듯이 빠뜨렸다가 돌아오고 빠뜨렸다가 돌아오고. 화이팅! 아랫배 단단하게 힘주세요. 보금이들 화이팅! 심으뜸도 화이팅! 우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다음은 또 플랭크에서 동작을 진행할 건데, 자, 플랭크에서 상체 딱 고정, 발로만 이렇게 무릎을 당겨서 아까랑 다르게 발로 터치를 할 거예요. 오, 힘들죠? 하지만 우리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터치하고 돌아가고, 터치하고 돌아가고, 터치하고 돌아가고. 골반 높이가 좌우로 계속 틀어지지 않도록 고정하셔야 돼요. 와, 어제 벤치프레스를 했더니 상체가 힘드네요. 다시 당기고, 당기고, 상체 고정. 45초씩 할 걸 아주 잠깐 후회했어요. 화이팅!
후. 자, 다음은 down dog에서 한 다리씩 가슴 쪽을 향해 끌어당기는, 이렇게 뻗어냈다가 아라베스크 해서 발등을 이렇게 내 몸으로 가져주시고 스트레치 했다가 다시 가져오고, 골반이 최대한 삐뚤어지지 않게끔 쭉 뻗어냈다가 천장 쪽으로 다시 가슴을 향해 무릎 당기고 뻗어냈다가 가슴 쪽을 향해 당기고, 바닥 쪽에 있는 발로 무릎 당길 때 살짝 밀어내주세요. 앞쪽을 향해 가져오고 스트레치. 양팔로 밀어내주세요. 하나 더. 자, 거의 다 끝났어요. 할 수 있어요. 자, 반대쪽 스트레치 해주시고 시원하죠? 가져오세요. 다시 뻗어내고 가져오고 스트레치. 아이, 시원해. 자, 내 몸이 딱 이 양팔 사이 안에서 움직여야 돼요. 다리가 천장 뒤쪽을 향해야지 너무 바깥쪽이나 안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조심해 주시고, 무릎 당길 때 복부 근육 쥐어짜듯이 갈비뼈 닫아서 복부 근육을 수축해 주세요. 뒤꿈치 꾹 눌러줬다가 당겨주시고 다시 뻗어냈다가 가져오시고 뻗어내고 가져오고. 자, 두 동작 남았어요. 자, 롤링 날커블이에요. 내가 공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굴러주시면 돼요. 척추 마사지 하듯이 갈게요. 밸런스 잡아주시고 다시 날개뼈가 닿자마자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얘는 구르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날개뼈 찍고 돌아올 때 포커스예요. 그래서 뒤로 너무 힘을 넘기시면 안 되고 이렇게 발끝을 앞쪽으로 뻗어내는 힘을 계속 쓰셔야 되고, 척추가 하나하나 마사지되는 느낌도 그러면서 복부가 계속 둥그렇게 척추와 함께 살짝 수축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밸런스 잡아주시고 홀드. 하나 더. 후. 자, 매트 중심으로 이동해서 자, 마지막은 홀드 동작이에요. 내가 오늘 복부 쓴 거를 최대치로 집중해서 자, 보세요. 골반 살짝 뒤로 한 다리 드세요. 반대쪽도 드세요. 자, 이대로 최대한 오래 있어 보는 거예요. 자, 우리 중급자 버금이들은 팔을 뻗어주세요. 밸런스. 다리 쪽에 무게가 가지 않게끔 계속 배를 뒤쪽으로, 갈비뼈를 조금 더 닫아서 버텨주시고요. 가슴이 이렇게 뒤로 뭉개지지 않게 약간 상체를 위로 꺼내주세요. 자, 고급반 다리를 뻗어서 잠시 홀드. 복부 수축해주시고 저 힘들어요. 홀드. 자, 그리고 다리를 쭉 뻗어서 앞쪽으로 몸을 스트레치했다가 천천히 정말 척추를 하나하나 내려놓듯이 내려가 주세요. 이게 날이 추워져서 땀이 많이 안 나는데도 복부가 너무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주 저도 오랜만에 20분 동안 복근을 태워봤는데 우리 버금이들의 복근에 약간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오늘 힘들었다고 다음에 이 영상을 또 저처럼 기피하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3번 집중해서 복근 운동을 하는 버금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도 복근 만들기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